자, 신성고 논술형 3번 문제 풀어보자. 상수 AB에 대하여 fx의 그래프는 이 점을 지난대. 그러면 점 대입해보자. 그럼 성립하는 거지. 지난다고 했으니까 x에다가 27분의 2를 넣자. 2a 더하기 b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겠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지워지지. 그래서 얘 지우고 equal 0이라고 쓰면 되고 얘가 1이면 되겠지. 그래서 따라서 27분의 2a 더하기 b는 1이라는 식 하나가 나왔다. 또 보자. 자, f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얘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의 점근선은 이 지수함수, 역함수 그래프의 점근선과 일치한대. 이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뭐야? Y는 마이너스 1이지. 그러니까 역함수의 점근선은 당연히 x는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그래서 얘 그래프를 평행이동해보자. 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7분의 26만큼 평행이동한다는 거는 x 대신 x 플러스 27분의 26을 넣으면 되지. 그리고 플러스 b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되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이 함수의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야. 점근선이라는 건 여기 x가 이 값, 이 밑줄 친 값이 0이 되게 하는 이 x값을 찾으면 돼. 그래서 좀 전개해서 써보면 ax 플러스 27분의 26a 플러스 b가 0이 되는 x값을 찾자. 따라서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7분의 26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쓰면 되겠네. 얘가 이 로그 함수의 점근선이 되는 거야. 여기다가 딱 넣으면은 0이 딱 되잖아. 그래서 이 점근선 찾았다. 이 점근선이 얘랑 일치한대. 마이너스 1 얘랑 일치하는 거야. 그래서 좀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a분의 b는 마이너스 27분의 1이 될 거고, 따라서 b는 27분의 a니까 a는 27b가 되겠다. A가 27b니까 얘를 여기 위에다가 대입을 하면 깔끔하게 약분이 되네. 그래서 2b 더하기 b가 1이니까 따라서 3b는 1이야.
b는 3분의 1이 되겠다. B가 3분의 1이니까 여기다 다시 집어넣으면 a는 9가 되겠네. 그래서 1번 우리가 찾는 a 값은 9고 b는 3분의 1이 되는 거야. 나머지는 다 지울게. 이거는 뭐 이제 지워도 되지. 그래서 이제 2번을 풀 거야. 2번. 자, 그러면 빨간색으로 좀 풀어볼까? 자, a가 9, b가 3분의 1이니까 일단 넣어볼게. 자, y는 로그 3, 그 다음에 a는 9지? 9x 더하기 3분의 1, 그 다음에 빼기 1 이렇게 쓸 수 있지, fx를. 그런데 이 fx의 x축, y축과 만난 점을 a, b라고 했어. 그러면 y축과의 교점은 x에다가 0을 넣으면 되지. X에다가 0을 넣어보면 자, 로그 3에 3의 마이너스 1승 빼기 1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2야. 그래서 0, 마이너스 2를 지나는 거고, 그 다음에 x축과의 교점은 y가 0이라고 놓고 계산하면 되지. 그러면 얘가 3이면 될 거야. 그래서 9x 더하기 3분의 1이 3이면 되니까 9x는 3분의 8, 따라서 x는 27분의 8이다. 그래서 27분의 8,0도 지나게 될 거야. 로그 함수가 fx가. 그래서 나머지 거 좀 지우고 요거를 좀 표시를 해보자. 자, 검은색으로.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써보고 이렇게 해볼게. 자, 0, 마이너스 2라는 점, 여기 0, 마이너스 2, 그리고 A점은 이게 A점인가? X축과의 교점 맞지? A점은 27분의 8,0이야. 여기가 이제 B점이 되겠지. 그래서 요거를 쭉 있는데, 이렇게 있는데 이 AB 선분 AB가 얘야. 그럴 때 이제 보자. 얘 그래프가 AB와 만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이야. 근데 밑이 지금 9분의 1이니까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감소함수야. 그러면 지금 여기 초록색을 이렇게 지나야 되니까 27분의 8을 지날 때 27분의 8,0을 지날 때 n의 값을 한번 구해보자. 지금 이렇게 로그 함수가 이렇게 해서 여기 A점을 이렇게 지날 때 넣어보면 자, y는 0 그리고 로그 9분의 1 그리고 27분의 8 더하기 9분의 n 이 식이 성립하는 거지. 그때 n을 구할 거야. 그러면 이때 0이 되려면 전체가 1이 되면 되지. 따라서 9분의 n은 27분의 19면 되겠다. 따라서 이때 n은 양변에 9를 곱하면 3분의 19 맞죠? 3분의 19가 된다. 여기 지날 때에는 3분의 19야. 그리고 또 B점을 지날 때 이 로그 함수가 이렇게 B점을 지날 때도 n을 찾아보자. 이때 n 0, 마이너스 2를 지나는 거지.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자, 마이너스 2 여기다 옆에다 쓰자. 마이너스 2는 로그 9분의 1 x에다 0 넣었으니까 9분의 n 이렇게 될 거고 9분의 n이 9분의 1에 마이너스 2승이면 되지 얘가. 그래서 얘는 9의 제곱하고 같으니까 81이네. 따라서 이때 n은 81 곱하기 9 729가 되겠지. 요때 b를 지날 때 n이야. 그러니까 이 초록색과 만나게 되려면 n은 3분의 19보다 크거나 같고 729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 이 초록색에서 만나는 거야. 그런데 자연수, n은 자연수지. 자연수 n의 최대값은 당연히 729가 되겠다. 그래서 2번의 정답은 729야. 이해되지?